정말 너무 행복합니다. 왜냐하면 저만 성공한 것이 아니라 저희 집안 오륙십 명이 지금 이 애터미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언니, 동생, 뭐 사돈, 조카, 사돈의 팔촌 <laughs> 너무 많이 하나요? 모두 성공을 향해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저 집안 자랑 좀 해도 될까요? 저희 집안은요, 지금 저희 이 애터미에서 크라운 마스터가 네 코드가 있어요. 로얄 마스터가 다섯 코드가 있어요. 스타에서 에이전트까지 어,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집단의 성공이 가능한 이 애터미입니다. 한 집안에 가난의 대를 끊을 수 있는 그런 애터미입니다. 저는 정말 말하고 싶습니다. 애터미에서 성공은 절대 저의 능력이 아닙니다.